경주거리 1000m 국산 6등급 1경주 출발했습니다. 4코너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4번 울트라 미사일과 7번 창성효로 4번 울트라 미사일의 선행 계속해서 직선줄에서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9번 리빙스턴이 손쉽게 안쪽 4번 울트라 미사일을 제쳤습니다. 격차 크게 벌리기 시작하는 9번 리빙스턴, 이번 경주 걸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9번 리빙스턴의 단독 선두에 2위권 4번 울트라 미사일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1번 스칼렛 퍼펙트입니다. 9번 1번 4번 순위가 바뀝니다. 9번 1번 4번 9번 리빙스턴, 그 뒤에 1번 스칼렛 퍼펙트와 4번 울트라 미사일 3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아니, 직전부터 원래 이제 말이 주행하는 데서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었지만 안으로 좀 기대는 급 안으로 기대는 게 좀 있었고, 거기다가 이제 주행을 하면서 자꾸 그 말이 혀를 빼가지고 이제 직전부터 이제 혀도 묶고 입도 묶고 해서 오히려 조금 더 나아진 것도 있는데, 이번 뭐 경주는 원래 작전은 선행 작전으로 펼치기로 했었는데 워낙 그 안쪽 말들이 빠르다 보니까 그래도 뭐 조고 때 느낌으로는 따라가도 될 거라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4코너 직선에서는 조금 말이 안으로 기대는 습성이 있다 보니까 기대면 안 뛰는 게 말들이 보통 본능이 그래버리니까 조교사님께서도 웬만하면 외곽으로 좀 탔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또 아니나 다를까 좀 안으로 기대긴 했는데 그래도 나머지 말들이 이 말보다는 한 수 이렇게 이 말들보다는 한 수 그 리빙스턴이 조금 더 능력이 있다 보니까 버텨서 1등인 것 같아요. 초반에 힘을 빵 쓰다가 라스트 걸음이 무너지던 말인데 직전부터 제가 좀 조교를 제가 처음 맡아서 하다 보니까 조교를 좀 길게 거의 한 두 바퀴 이상을 탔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좀 지구력이 늘기 시작하고 말이 원래 어렸는데 골맞기도 좀 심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게 점점 나아지다 보니까 조금 더 이번에 오늘도 버텨준 것 같고, 이제 악벽이 이제 안으로 기대고 급 사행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걸 좀 조심해서 타야 되는데 아직 장거리까지는 모르겠지만 단거리 아직 그래도 하위군이니까 한 4군, 5군까지 단거리에서는 나름 성적 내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출발 능력이 있어가지고 저한테 기회가 온 거였는데 뭐 다행히 선행은 진짜 부드럽게 잘 가서 힘안배 좋게 잘 코너까지는 왔는데 라스트 많이 쓰는 말이라서 내가 또 호흡도 안 좋았거든요. 이번에 비만 좀 덜었어도 좀 외승도 다니면서 좀 호흡 좀 이렇게 좀 다슬라 그랬는데 그래서 좀 조교가 아주 살짝 미흡하게 완성이 돼가지고 그래도 이 정도면 저기 그 전보다는 좀 더 성적도 나고 좀 더 부드럽게 잘 갔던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조교하면 앞으로 좀 더 성적 좋아지지 않을까, 능력이 좀 이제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기승기회가 이제 또 오는 건가 봐요?
아우, 그래야죠 당연히.
자신감뿜뿜.
오늘 번호가 좋아서 3번이었는데 나름 말을 긴장시키고 뭐 선행을 못 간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앞선에 어느 정도 붙이려고 했는데 직전에는 뭐 14초 3이 나왔어도 그래도 계속 몰고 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경주 중에 돌을 밟았나 순간적으로 느낌이 확 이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는 거의 세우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조교도 이번에 되게 살도 많이 빠져가지고 그만큼 조교를 강하게 했다는 건데 그만큼 성적이 안 나는데 큰 이유는 모르겠고 그냥 모르겠어. 초반에 말이 삐끗했나 제가를 전혀 안 물더라고. 또 나중에 이제 4코너 돌아서는 거기서도 한번 또 삐끗한 여파가 남아있었는데 4코너에 다리 바꾸고 그때부터 약간 느낌이 좀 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채찍을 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정말 조교 신경 쓴 만큼 성적이 안 나서 좀 아쉽네요. 우선 마취 검사가 떴으니까 어떤 상태인지 모르겠는데 그 상태 봐서 말이 뭐 큰 문제가 없다면은 다시 도전해. 이게 포인마거든요. 능력이 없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출발 때 좀 늦발하면서 삐끗해서 늦발한 것 같아요.
최영주 조교사, 최영주 조교사께서는.
그래서 조금 아쉽네요.